안녕하세요. 저희 캠핑카는 구조 변경 규격에 맞게 그걸 최우선으로 제작을 하고요. 이게 규격이 잘 맞아야지 이제 구조 변경이나 이제 나중에 검사 받으실 때 크게 애로사항이 없이 되기 때문에 사용자 편의 기준으로 제작을 합니다. 일단은 저희 소재는 이제 미송을 주로 사용하고요. 나무 두께는 18T 미송 집성목으로 제작을 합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 침상, 조리시설, 기타 다른 주문사항 같은 것도 이제 구조에 맞게 하고, 특히 이제 나무 작업, 원목 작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감을 좀 꼼꼼하게 신경을 써야 되는데, 일단 저희가 이제 샌딩 작업을 구석구석 꼼꼼하게 하고, 그 뒤에 이제 친환경 바니쉬를 이용해서 한 5회 정도 이제 마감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전기 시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250A 산업용 배터리 두